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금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주님 은혜 아래 깨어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주님의 사랑과 자비와 인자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결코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에 참 그늘이 드리워진다는 사실을 늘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고 또 참 나이 들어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귀한 믿음에 하늘의 영광의 빛을 비추셔서 정말 소망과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여성도들, 일여전도의 성도들을 돌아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거동락하며 기쁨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또 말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살아드리도록 노력하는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2장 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나의 힘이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 원수들이 둘러싸고 나를 누를 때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셨네. 주 앞에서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 원수들이 미워하나 두려움 없어라. 주께서는 교만한 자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 높이시며 지켜주신다. 주님 앞에 비할 반석 어디 있으랴. 주의 권위 주의 말씀 없는 능한 팔로 붙드시고 보호하시며 나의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구원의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세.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큰 승리를 주신 주께 영광 돌리세. 오늘 돌발 퀴즈는 디모데후서 4장 21절에서 찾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늦기 전에 오라라는 그런 의미로 말한 표현이 있습니다. 너는, 디모데 너는 뭐에 어서 오라. 세 글자입니다. 뭐에 어서 오라. 가로에 어서 오라. 두 번째 문제는요. 디모데가 오기를 환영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디모데가 온다는 그런 참 바울의 말을 듣고 문안 인사를 함께 서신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는데요. 어불로와 누구와 리노와 누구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가로 속에 들어가는 인물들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2장 1절 2절인데요. 지난주에 말씀하고 다 하지 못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다루고자 하는데요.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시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예레미야에게 그의 말씀을 맡기고 있습니다. 위탁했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그들 앞에 결혼 은유를 통해서 말씀을 제시하는 방식으로 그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 결혼 제도는 내밀함과 동시에 이 법적이고 공적인 면의 두 가지 면을 지니고 있습니다. 개인적이면서도 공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첫째, 창세기 2장 18절에서 24절에 보면 한 배우자에게 국한된 유일한 관계를 지칭해서 결혼관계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밀하죠. 둘째는 두 관계는 모두 언약 관계로 묘사될 수 있죠. 그래서 쌍방의 사랑의 기초에 있지만 법적 형식으로 표현되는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이고 내밀한 면이 있지만 언약 관계의 법적 의무를 제외함으로 쉽게 끊어낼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의 관계를 바로 이것으로 설명하는 거죠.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이면서도 서로 떨어진다고 하는 이것은, 분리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양자에게 그 선택은 정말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요하는 또 파괴력을 가지는 그런 관계의 어떤 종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쉽게 끊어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얼마나 아끼시고 인내하시는가. 사람에 비하면 참 그런 면에 하나님의 인내는 돋보입니다. 이 말씀들은 유다와 하나님이 맺은 이전의 친밀한 관계를 상기시키죠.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의 관계의 시작은 신혼 시절, 순수한 인애가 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너의 젊었을 때의 인애와 또 결혼 초기의 그 사랑, 열렬한 사랑을 기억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인애라고 하는 이 헤세드라는 표현, 이 두 언약 파트너의 사랑을 가리키는 핵심으로 이 인애를 쓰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언약적 사랑으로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결혼 은유는 대부분 부정적인 문맥에서 특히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배신할 때 사용을 합니다. 하나님은 남편이시고 이스라엘은 아내인데요. 이것을 배반했다는 거죠. 호세아에서 잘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모세 오경에서는 여호와의 질투에 대해서 우리가 배타적인 그런 사랑의 관계로서 묘사를 했습니다. 한편 신약의 에베소서에서 아주 귀중한 말씀, 에베소 5장에서 우리 결혼식 때마다 본문으로 쓰는 표현이 있죠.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의 관계가 바로 결혼 관계와 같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죠. 또 성경 마지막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의 최종 연합을 결혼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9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묘사할 때 이보다 적절한 은유가 없을 것입니다. 사람 간의 행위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해시키고자 하는 눈높이 설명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이어 신혼 때의 역사적 구체적인 시기를 언급하고 있는데, 신부 이스라엘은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라고 불린 광야와 같이 거친 곳에서 신랑이신 하나님을 따랐다라고 묘사를 하고 있죠. 바로 이 따른다라는 표현이 뭡니까? 순종이잖아요. 순종, 순종, 순종이라고 하는 믿음의 태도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순수한 인애인 것이죠. 그 시기를 가리켜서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이 초기 광야 생활을 상기시키고 있죠. 흥미롭게도 이전에 호세아는 이 광야를 이용해서 심판 이후에 남은 자의 회복이라고 하는 미래의 이상을 묘사를 했습니다. 호세아 2장 14절 이하에서 보면요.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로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거친 들, 광야죠. 말로 위로하고 15절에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포도원을 약속에 회복된 그 땅에 포도가 자라는 그 땅을 준다는 말이죠. 아골 골짜기 거친 곳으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바로 청년 때의 인애와 그리고 신혼 때의 사랑의 시기와 같이 이렇게 그 광야에서 참 위로하면서 소망을 주겠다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선지자들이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초기 관계를 결혼으로 묘사하는 것은 현재 하나님의 백성이 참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참 간음한 여자와 같은 그런 자들이 되어졌다, 범죄하였다, 질책의 배경의 예로 삼았다는 거죠. 본절에서 주목할 점은 비록 유대인들이 그의 언약을 불성실히 여기긴 했지만은 그 언약은 여전히 확고하여 불변적인 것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혈통을 육신에 따라서 아브라함으로부터 받은 자들이라고 해서 모두가 참되고 정당한 이스라엘인이 될 수 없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참되심이, 바울의 말씀은 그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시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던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이스라엘은 버림을 당했지만은 그 대신에 순종하는 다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긍휼을 입히셨다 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언약을 무효로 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한 명의 선지자로 족하지 않으시고 계속 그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다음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내신 것으로 이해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보면서 얼마나 우리가 감격과 은혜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껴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실로 사악하게 하나님의 언약으로부터 쉽게 벗어났습니다. 따라서 수많은 사람이 완전히 버림받아 멸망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하나님은 쉽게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이 말하듯이 사람의 변덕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실패할 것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다 다 거짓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목적에 있어서 참되시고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내 청년의 때 인애, 소년 때의 그 인애 때문에 그들을 기억하셨다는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이고, 아브라함은 어떠한 자였으며 그의 모든 후손은 어떠한 자들이었는가, 그들이 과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대상들이었던가? 전혀 그렇지 않았죠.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든 복의 출발, 곧 근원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스스로 그 백성을 기쁘게 택하신 인애에 있었다. 이 사실 앞에 우리는 우리 잘난 것 없잖아요. 그래서 겸허해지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사랑을 통해서 처음부터 참 내밀함과 법적인 그 관계를 형성하는 결혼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얼마나 튼튼하고 또 우리가 그 계약 관계를 얼마나 중히 여겨야 하는가를 깨닫도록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참 초기 관계의 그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거친 광야 속에서 철저히 주님을 따라가는 어려움 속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의 길이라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왜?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사랑이 너무도 크기 때문입니다. 결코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그 언약을 무너뜨리지 아니하시고 또 다른 참된 이스라엘을 세우심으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철저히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정말 이 성벽과 같은 하나님의 든든한 울타리 같은 이런 마음들을 느끼면서 안심을 합니다. 나는 비록 참 마음이 아침에 다르고 저녁에 다른 그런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늘 한결같이 변함없이 사랑을 지키시고 참 살아 늘 항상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 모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음을 생각하면서 보잘것없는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신부로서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